뚜르 드 프랑스의 역사. 뚜르 드 프랑스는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로드사이클 대회로 매년 칠월 프랑스와 인접 국가를 일주하는 장거리 구간 경기입니다. 프랑스 일주라는 뜻을 가진 이 대회는 천구백삼 년 신문사 로토의 판매 부수를 늘리기 위해 창설되었습니다. 주요 역사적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천구백삼 년 스포츠 신문 로토의 편집장 앙리 데그랑주와 기자 지오 르페브르의 아이디어로 시작되었습니다. 첫 대회 우승자는 모리스 가랭으로 이 위 선수와 무려 세 시간 이상의 차이를 내며 우승했습니다. 초기에는 고정기어 자전거를 타고 비포장도로를 밤낮 없이 달리는 등 매우 험난한 코스로 이루어졌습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과 제이 차 세계대전 기간을 제외하고 매년 개최되었습니다. 옐로우 저지의 탄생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소 촌스러운 이유가 있었네요. 종합 선두를 달리는 선수에게 수여되는 노란색 저지 마이오 존느는 대회를 창설한 신문 로토의 종이 색깔에서 유래했습니다. 이는 대회를 상징하는 가장 중요한 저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현대화와 발전에 따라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최종 구간의 종착지는 항상 파리의 샹젤리제 거리로 고정되었습니다. 개최 도시는 매년 바뀌며 인접 국가에서 출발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대회는 총 합계 기록이 가장 짧은 선수가 우승하는 방식으로 다양한 코스인 평지, 산악, 개인 타임 트라이얼 등에서 경쟁이 펼쳐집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관중이 관람하는 연례 프로 스포츠 행사 중 하나로 올림픽, 월드컵과 함께 세계 삼 대 스포츠 행사 중 하나로 꼽히기도 합니다. 뚜르 드 프랑스 경기 규칙 및 전반적인 부분은 다음과 같습니다. 뚜르 드 프랑스는 단순히 먼저 도착하는 사람이 이기는 경기가 아니라 다양한 규칙과 전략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복잡하고 흥미로운 대회입니다. 총 삼 주에 걸쳐 진행되는 스물한 개의 스테이지는 각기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선수들은 다양한 목표를 위해 경쟁합니다. 뚜르 드 프랑스는 구간 경기 방식을 채택하여 스물한 개의 스테이지 중 매일 하루 한 개씩 스테이지 경기를 진행합니다. 이에 따라 각 스테이지별로 우승자가 결정되고 우승자는 같거나 다를 수 있습니다. 종합기록제, 즉 지씨 제도를 채택하여 모든 스테이지를 완주하는 데 걸린 시간을 합산하여 순위를 매깁니다. 이는 모든 스테이지에서 한 번도 우승하지 못해도 종합 우승을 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 종합 합산 기록이 가장 짧은 선수가 최종 우승자가 됩니다. 여러 선수가 거의 동시에 결승선을 통과할 경우는 같은 그룹으로 인정되어 동일한 기록을 부여받습니다. 일반적으로 자전거 한 대 길이 이내의 차이면 같은 그룹으로 간주됩니다. 각 스테이지에는 난이도에 따라 제한 시간이 정해져 있으며 이 시간 내에 결승선을 통과하지 못하면 실격 처리됩니다.
뚜르 드 프랑스의 스테이지는 코스의 지형적 특성에 따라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 대부분 평탄한 지형으로 이루어진 평지 스테이지입니다. 선수들은 그룹을 지어 달리다가 마지막에 강력한 스프린터들이 속도를 내어 승부를 결정짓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알프스, 피레네 등 험난한 산악 지형을 통과하는 산악 스테이지입니다. 이 구간은 산악왕을 가리는 중요한 무대가 되며 종합 우승을 노리는 선수들의 순위가 크게 변동될 수 있습니다. 산악 구간의 난이도는 사 등급, 삼 등급, 이 등급, 일 등급, 에이치씨 등으로 나뉘며 숫자가 클수록 쉽고 에이치씨는 등급 외라는 뜻입니다. 세 번째, 개인 타임 트라이얼 아이티티는 선수들이 정해진 시간 간격을 두고 출발하여 혼자서 레이스를 펼치는 스테이지입니다. 팀의 도움 없이 오직 개인의 힘으로 기록을 단축해야 하므로 선수들의 기량을 정확하게 평가할 수 있는 중요한 스테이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저지 색상에 관한 설명으로 뚜르 드 프랑스의 리더들은 그들이 획득한 성적을 상징하는 특별한 색상의 저지를 입습니다. 옐로우 저지, maillot jaune는 개인 종합 우승을 상징하는 저지입니다. 전체 스테이지의 기록을 모두 합산하여 시간이 가장 짧은 선수에게 수여되며 최종적으로 이 저지를 입은 선수가 대회 우승자가 됩니다. 그린 저지, maillot vert는 포인트 부문 우승을 상징하는 저지입니다. 각 스테이지의 결승선과 중간 스프린트 지점을 가장 먼저 통과한 선수에게 주어지는 포인트 합산 점수가 가장 높은 선수가 입습니다. 주로 평지 스테이지에서 활약하는 스프린터들이 이 저지를 목표로 경쟁합니다. 폴카닷 저지, maillot à pois rouge는 산악왕을 상징하는 저지입니다. 흔히 땡땡이 저지라고 부릅니다. 산악 스테이지의 오르막 구간을 가장 먼저 통과하는 선수에게 포인트를 부여합니다. 화이트 저지, maillot blanc은 영라이더 부문 우승을 상징하는 저지입니다. 이십오 세 이하의 선수 중 개인 종합 기록이 가장 좋은 선수에게 주어집니다. 부족하지만 뚜르 드 프랑스에 대해 이해가 좀 되셨나요?
It's going to be close on the line. Wout van Aert takes the victory.
Strikes yet again.
세계 삼 대 스포츠라는 것을 잘 못 느끼는 우리지만 그래도 이천이십육 년 시즌엔 같이 즐겨요.
Pogacar responds in a headwind. Look, Pogacar decides to strike. twelve yard strikes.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해요.
Pogacar overcooks. Oh! Crash of the white jersey. Well, he's coming back.
Yeah, he's lost a bit of.
And in fact, Vingegaard is waiting.